제가 무당이 되던 시절에 전혀 알지도 못하던 용어들이 요즘은 얼마나 많이 생기는지, 제가 30년의 무당을 시작할 때만 해도 이런 말들이 없었어요. 없었는데 언제부턴가 유튜브, 네이버, 블로그, 카페 뭐 이런 것들이 유행을 하면서 이게 정말로 좀비처럼 전염병처럼 퍼져나가고 있는데, 점을 보고 있는 무당들은 이런 말이 좀 덜해요. 덜한데 이 무당판에 법사님이라는 분들이 있어요. 법사님이라는 분들이, 물론 저도 경문을 읽고 법사라는 활동하고 한 적이 있지만 지금은 점을 보고 손님을 보는 일을 하지 남의 일에 가서 겪는 일을 지금은 뭐 나이가 먹어서 안 해요. 젊어서는 뭐 그것도 경험이고 좋은 일이고 하다 보니까 제가 법사라는 활동을 좀 한 시간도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주변에 보면은 법사님이라는 분들이 특히 전문적으로 남의 일에 가서 그때 가서 경문일만 읽어주시는 분들은 사실 점을 안 봐요. 안 보는 게 아니라 못 봐요. 점을 볼 수가 없어요. 그분들은 점이 안 나오거든. 그러니까 점을 못 보니까 법사를 하는 건데, 이 법사님이라는 분들은 무당판에서 매일같이 굿판에 참여를 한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무당들이 하고 있는 어떤 의식이나 행위나 특히 이런 명패나 이름이나 이런 거는 빨리빨리 이해를 하고 알아듣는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만들어낸단 말이야. 우연히 법사님과 통화를 했는데 조상령과 허주가 있다고, 조상령과 조상신과는 다른 건가요? 얼마 전 신을 화경으로 봤는데 저희 할머니도 엄마도 와 계시고 몸으로 느꼈는데, 그분이 법사라는 분이 제 몸 안에 조상령과 허주들이 잡탕처럼 섞여 있다고 하는데, 자, 조상령은 뭐고 조상신은 뭐고 도대체 허주는 뭘까요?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무당들을 만나보고 했는데, 무당이 되기 전에 계신 분들도 제가 다 만나봤는데 본인들은 도대체 허주를 모른다는 거야. 나는 도대체 허주가 어떤 느낌이 내 몸에 허주가 있는지 모르겠다는 거야. 그런데 선생님들을 만나기만 하면 나 내 몸에 허주가 있다, 뭐 잡귀가 있다, 조상이 있는데 조상은 아직 도를 못 닦았다, 공부를 덜 했다, 이따위 소리를 한다는 거야. 거기다가 이렇게 이름을 붙여. 조상령이나 조상신이나. 그럼 조상령은 더 높은 것이고 조상신은 낮은 것이고, 거기에다가 조상신이 높은 거야, 령이 높은 거야, 허주가 높은 거야. 도대체 뭐야?
여러분들이 이렇게 법사라는 사람들, 특히 허주 찾고 조상령 찾고 조상신 찾고 잡탕 찾고 이런 사람들은 정말로 여러분들이 제대로 얘기를 해보세요. 그럼 당신이 내 몸에 조상령이 있고 조상신이 있고 허주가 있다고 하면은 당신이 보고 있는 조상령은 나한테 도대체 어떤 존재냐? 당신이 보고 있는 조상신은 나한테 어떤 존재냐? 나한테 허주가 있다면 그 허주는 어떻게 생겼느냐? 그 허주가 남자냐 여자냐? 그 허주가 할머니냐 할아버지냐 젊은 남자냐 젊은 여자, 그 허주가 나한테 왜 와 있느냐고 한번 물어봐라. 뭐하러 여러분한테 허주가 오겠어요? 뭐하러 여러분한테. 그럼 조상령은 어떤 분이죠? 지금 이분이 할머니도 엄마도 와 있는 걸 느낀다 했으면 나는 내가 느꼈잖아. 내가 느껴서 할머니도 있고 엄마도 있고, 그러면 당신이 보는 우리 할머니가 허주냐 엄마가 허주냐, 할머니 엄마 말고 다른 누가 또 와 있는데 그 양반이 허주냐 조상령이냐 한번 물어보시라니까 좀 제발. 정확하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 뭐라고 떠들어도 여러분이 내가 내 몸에 느끼는데 내가 못 느끼는 걸 지들이 얘기한다고 붙일 수 있죠. 너한테 뱀신이 있어, 구랭이신이 있어, 너한테는 쥐죽은 귀신이 있어, 바퀴벌레 할 수 있겠지. 근데 그런 귀신들이 나한테 왜 오냐고. 여러분 주변에 이렇게 말로 아가리로 터드는 인간들 조심하셔야 돼요. 무당은 내가 느끼고 내 몸에 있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내 부모 형제 내 조상님이 최고야. 또 천신 타령하는 것도 마찬가지. 누가 있냐고 물어봐요. 천신 있어, 옥황상가대가 있냐, 칠성 있냐, 오방신장 있냐, 백마신장 누가 있냐고 물어봐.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결국은 내 엄마고, 이게 여러분이 꽃길이라는 분이 이 맞는 느낌인데 왜 선생님들 말에 휘둘리고 헷갈려 하냐고요. 남들 말에 너무 믿지 마. 특히 대한민국의 법사라는 사람들, 대한민국의 선생이라고 하지만 천신 촬영하는 사람들, 조상령 허주잡기 타는 사람들, 이런 분을 여러분의 인생을 망하는 길로 인도하는 지름길입니다.